아, 저는 이제 괴로움이 일어나는 상황을 한번 돌이켜 봤는데, 그 제가 괴로움이 일어나는 그 상황이 보통은 평가를 받거나 아니면 제가 남하고 비교하게 되는 그런 생각이 작동할 때 특히 이제 그런 느낌이 굉장히 저절로 일어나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놓아버리는 것, 그리고 버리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인지 음, 스님 법문을 통해서 조금 감을 잡게 됐는데요. 일단은 그게 조건 지어진 거고, 이런 상황이 딱 나한테 오면 저절로 일어나는 현상이고, 그거는 실체가 없고 또 변하기 마련이고 내 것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계속 이렇게 의도적으로 좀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약간 좀 편해지는 감이 있는데, 이제 그래도 아직도 그런 생각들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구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계속 그,
예, 그렇게 이제 그, 그거, 그런 마음을 우리가 불교에서는 한마디로 자만이라고 하잖아요.
네.
자만이라는 게 나를 내세우는 건데, 나가 있으면 내가 저 사람보다 뛰어나다. 이것도 자만이에요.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다. 이것도 자만이에요. 그리고 또 나, 니나 내나 뭐 달라. 이것도 이제 자만이라고 보거든요. 이 세 가지가 이제 작용을 하는데, 그 밑뿌리에는 뭐 뭐가 있냐면 나라는 것이 뭔가 있다고 생각하는 그, 그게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계속 그게 소위 말해서 에고로 이제 나타나고, 그런 게 계속 이제, 어, 우리 마음에 이제 이게 집착이 있으면 그것, 내가 이렇게 잘나고 싶고 내가 그 남들보다 뛰어나고 싶은데 그렇지 않을 때 이제 이게 막 화가 나고 불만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이것이 이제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다. 그러니까 이건 조건에서 그냥 계속 변하는 흐름일 뿐이다. 이렇게 보는 것도 한 방, 그게 이제 되게 중요한 지혜고요. 또 하나는 뭐냐 하면은 그 사람이 경험상으로 봐도 내가 그렇게 했을 때 세워지는 건 내 자존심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막 나를 내세워 가지고 막 했을 때 우쭐하는 감정이나 내가 조금 뭐 남들보다 잘났다고 막 이렇게 스스로 자위하는 그 정도 외에 이익되는 게 별로 없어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통찰을 또 해보면 내 경험상으로 내가 자만을 내세우고 이렇게 했을 때 나한테 온 이익이 뭐가 있었나. 그것 때문에 오히려 괴로움만 했고, 그게 이제 삶을 보는 통찰력이거든요.
우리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한테 좋을 거라 생각하고 하는데 막상 해보면 그것 때문에 괴롭기만 하지 실제로 나한테 도움되는 게 별로 없어요. 그런 걸 한번 또 반조해보는 것도
아, 그거의 해로움을 볼 수 있도록.
그쵸. 그 해로움이라는 것이 되게 큰 의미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 누가 독약을 갖다 만약에 이제 되게 보기에도 막 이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걸 갖다 놓으면 겁이 나서 안 먹잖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경험상으로 이게 해롭다는 걸 명확히 알고 있잖아요. 절벽 근처에 가면 절대로 그 가까이 안 가려고 조심을 하잖아요. 그게 다 학습의 효과거든요. 그렇게 학습 때, 그렇게 죽은 사람도 많이 봤고 위험하다는 거 아니까 안 가잖아요. 우리가 마음도 보면은 이 마음이, 이 마음이 일어나면은 나한테 해롭다는 거를 이게 이제 관찰하고 그거에 대한 경험이 축적되면 그 짓을 안 하게 되는 거죠, 자꾸. 그것도 되게 중요한 지혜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사, 저 지나 이렇게 지, 뭐 살아오면서 그 곧 괴로움을 겪고 또 그랬던 거는 보통 사람들이 이제 몸으로서 이제 고통을 겪었던 것들은 이렇게 이제 뇌로서 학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그걸 피하게 되는데 이제 그런 훈련을 마음에서도 이제 그런 훈련을 하게 되면 이제 내가 이런 마음을 일으키면 나한테 이게 정말 해롭고 결국은 이것 때문에 많은 고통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거를 알게 돼, 미리 알아요. 지혜로운 사람일수록 이 마음이 딱 일어나는 순간 이것 때문에 얼마나 어떤 문제들이 일어날지 그 앞에 그림이 쫙 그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걸 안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수행하면서 자꾸 그런 해로운, 해로운 마음들의 해로움을 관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것이 버려졌을 때 그 마음의 유익함을 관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은 아, 이게 벗어난 게 훨씬 행복하고 이런 거에 자꾸 빠져 있는 거는 나를 괴롭게만 할 뿐이구나. 실제 여러분이 경험해 보시면 화를 냈을 때 이익되는 게 있던가요? 마음만 어지, 계속 자기 마음속에부터 일단 괴로워요. 막 열이 나니까. 어? 그런데다가 또 주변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피곤해. 화를 내고 앉아 있으면 주변에 계속 가시 같은 걸 자꾸 내뱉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도 되게 힘들게 만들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뭐 자기한테도 안 좋고 남한테도 안 좋고 또 화가 심해지면 극단적인 행동을 할 수도 있거든. 뭐 폭력을 행사한다거나 뭐 아주 안 좋은 행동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 이런 거에 대한 위험을 철저히 이해를 한 사람은 그 행동을 스스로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